안녕하세요. 제주의 다채로운 문화와 예술 소식을 전해드리는 JCA 체크인 제주 신윤아입니다. 오늘은 제주의 다양한 예술 이야기와 새로운 문화 소식들을 따뜻한 감성으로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문화가 있는 제주 여행 지금 출발합니다. 오늘 함께 떠나볼 문화여행은 제주시 일도 이동을 시작으로 노형동을 넘어 오라 이동까지 이어집니다. 청년 예술가들의 신선한 시선이 제주로 찾아옵니다. 은평문화재단이 주관한 시각예술전시 사이가 십일월 팔일부터 육 일간 제주문예회관에서 열립니다. 이번 전시는 예술과 일상, 작가와 관객 사이의 관계를 탐구하며 김현정, 김민세, 시지의 세 작가가 참여합니다. 각자의 시선으로 공동체, 감정, 인간 본성을 표현한 작품들이 제주문예회관에서 새로운 예술의 울림을 전합니다. 책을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귀 기울이게 될 소식입니다. 탐라도서관에서는 독서 리더 양성을 위한 독서 모임 제대로 이끌기 프로그램이 십일월 사일부터 십일월 이십칠일까지 매주 화요일과 목요일 탐라도서관 강의실에서 진행됩니다. 책을 통해 서로의 생각을 나누고 더 풍성한 독서 문화를 만들어가는 시간이 될 이번 프로그램, 탐라도서관 독서 모임 제대로 이끌기에서 만나보세요. 하나의 섬, 하나의 꿈, 그리고 한계 없는 도전. 제주를 무대로 펼쳐지는 특별한 러닝 축제 히어로앤 제주, 제주 드림런 이공이오가 열립니다. 제주를 한 바퀴 도는 약 이백사십 킬로미터의 여정을 이백여 명의 참가자가 릴레이로 완주하며 안전사고 제로, 해양 쓰레기 제로, 관광장벽 제로를 향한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게 됩니다. 사람과 자연, 그리고 제주가 함께 달리는 변화의 여정, 제주의 새로운 도전과 감동을 함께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제주의 바다와 여인의 삶을 노래하는 창작 오페라 해녀 수덕이 제주 아트센터 무대에 오릅니다. 이번 공연은 해녀의 강인한 정신과 공동체의 아름다움을 음악으로 풀어낸 작품으로 바다를 삶의 터전으로 삼았던 제주 여성들의 이야기를 감동적으로 그려내는데요. 이어지는 체크 인터뷰에서는 해녀 수덕의 기획자이자 소프라노 오능희님을 모시고 작품에 담긴 이야기에 대해 자세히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시청자분들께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제주에서 나고 자란 소프라노 오능희이고 제주 오페라 연구소장, 사단법인 한국음악협회 제주특별자치도 지회장을 맡고 있습니다.
네, 이번 창작 오페라 해녀 수덕은 어떤 이야기와 메시지를 담고 있는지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창작 오페라 해녀 수덕은 주인공 수덕의 느린 행동으로 놀림당하던 소녀가 고된 바다의 세계 속에서 최고의 해녀로 성장하는 과정을 그리고 있고, 제주의 해녀라는 아이콘을 통해서 우리가 잃어가고 있는 공동체 정신, 인간성에 대한 질문을 던지면서 오페라를 통해서 그 가치를 살리고자 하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네, 공동체 정신과 인간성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공연을 준비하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이 있었을까요?
네, 어, 지난 시월이었어요. 서울 강북문화예술회관에서 하이라이트 공연을 리바운드 축제 기간에 올리게 되었는데, 폭삭속았수다라는 드라마를 통해서 이미 제주 해녀에 대한 관심이 높아져 있었고, 그즈음 해녀수덕을 서울 시민들에게 공연으로 다가가게 되어서 제작자의 입장으로 큰 보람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관객분들께 전하고 싶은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네, 이미 해녀에 대한 콘텐츠는 다양한 분야에서 많은 것으로 알고 있는데, 종합예술인 오페라로 제작한 해녀의 이야기를 공연장에서 도민들이나 관광객들이 직접 관람한다면 요즘 각박한 사회에서 경험하고 있는 불편함을 문화예술인들을 통해 카타르시스를 느낄 수 있는 시간이라 생각합니다. 오페라라는 장르를 어렵다고 생각하기 이전에 경험을 통해 직접 느끼시길 바라는 마음을 전합니다.
네, 오늘 체크 인터뷰에 참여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제주의 바다와 삶을 노래하는 이번 무대는 우리 모두에게 잊지 못할 감동을 전해줄 것 같습니다. 십일월 칠일과 팔일 제주 아트센터에서 펼쳐질 해녀 수덕, 그 감동의 순간을 함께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제주 곳곳에서 펼쳐지는 다채로운 문화 소식과 예술 이야기를 함께했습니다. 다음 주에도 더 풍성하고 특별한 제주 문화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체크인 제주의 신윤아였습니다. 고맙습니다.